오늘의 삼 분 큐티. 오늘 하루도 구별된 삼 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유대인의 폭동을 염려하여 예수님의 십자가 형벌을 허락하는 빌라도. 마태복음 이십칠 장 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 명절이 되면 총독은 백성이 원하는 죄수 하나를 석방하는 전례가 있었다. 그때 바라바라는 소문난 죄수가 있었다. 빌라도는 모인 군중들에게 여러분 누구를 놓아줄까요? 바라바요 아니면 그리스도라는 예수요 하고 물었다. 빌라도는 유대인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시기하여 자기에게 넘겨준 것을 잘 알고 있었다. 빌라도가 재판석에 앉아있을 때 그의 아내가 사람을 보내 이런 말을 전했다. 당신은 그 죄 없는 사람에게 상관하지 마세요. 지난밤 꿈에 내가 그 사람 때문에 많은 고통을 받았어요. 그러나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군중들을 설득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님은 죽이라고 요구하라 하였다. 그때 총독이 그들에게 물었다. 여러분 두 사람 중에 누구를 놓아주었으면 좋겠소? 바라바를 놓아주시오. 그러면 그리스도라는 예수는 어쩌란 말이오? 그들은 모두 대답하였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이유가 무엇이오? 이 사람이 무슨 죄를 지었소? 하고 빌라도가 다시 묻자 군중들은 더욱 소리를 지르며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하고 외쳤다. 빌라도는 아무 효과도 없는 공연한 짓을 한다는 생각이 들었고 오히려 폭동까지 일어날 것 같아서 물을 떠다가 그들 앞에서 손을 씻고 나는 이 사람의 죽음에 대해서 죄가 없소. 이것은 여러분이 책임을 져야 할 일이오 하였다. 그러자 모든 백성들이 그의 죽음에 대한 책임을 우리와 우리 후손에게 돌리시오 하고 외쳤다. 그래서 빌라도는 바라바를 놓아주고 예수님은 채찍질하여 십자가에 못 박게 내어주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자신의 피조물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로마 총독 빌라도는 예수를 시기한 유대 지도자들의 생각을 알고 바라바와 예수 중에 누구를 석방할지 물어보지만 광기에 빠진 유대 백성들은 예수를 죽이라 외칩니다. 빌라도는 폭동을 염려하여 예수의 죽음의 책임을 백성들에게 돌리고 십자가형을 허락합니다. 오늘 내가 빌라도처럼 하나님보다 사람들을 더 의식하여 그릇된 일을 행하는 우를 범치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인자보다 예수님을 더 미워하는 모습 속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바르게 살더라도 세상의 미움과 핍박을 받을 수 있음을 명심하고 묵묵히 믿음의 길을 걸어가며 주를 따르는 주님의 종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피조물을 사랑하시어 그들의 멸시 천대를 감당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